야구는 늘 잔인할 만큼 솔직하다. 20대 초반의 한국인 유망주는 제구 난조 속에 무너졌고 40세를 앞둔 일본의 전설은 은퇴 고민에 휩싸였다. 박찬호가 남긴 124승의 벽은 여전히 높다. 장현석과 다르빗슈? 과거와 미래를 잇는 두 이름이 동시에 흔들린 이 순간 팬들은 묻는다. 우리는 또 다른 전설을 볼 수 있을까? 누가 박찬호 후계자래? 장현석도 무너졌다. 그리고 다르빗슈의 그림자. 미국 애리조나의 밤하늘을 가르던 야구공 하나가 한국 야구계의 미래를 뒤흔들었다. 단 1이닝도 채우지 못한 채 마운드를 내려온 한국인 투수 유망주 장현석. 그리고 동시에 은퇴 기로에 선 아시아의 전설 다르빗슈 유. 두 장면은 마치 과거와 미래, 희망과 현실이 교차하는 듯한 잔혹한 드라마였다. AFL 무대, 그리고 충격의 강판. 올 시즌 LA 다저스 산하 싱글 A에서 13경기 2패 평균 자책점 4.65. 결코 화려하다고 볼 수 없는 성적표를 들고 애리조나 가을리그에 합류한 장현석은 첫 등판에서 기회를 잡았다. 그러나 결과는 처참했다. 솔트 리버 래프터스전 4회 수비에서 팀의 세 번째 투수로 마운드에 오른 그는 첫 타자를 유격수 땅볼로 잡아내며 산뜻하게 출발했지만 두 번째 타자에게 허용한 솔로 홈런이 모든 것을 무너뜨렸다. 타구 속도 108.4마일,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타구였다. 결국 3분의 2이닝 26구, 스트라이크는 절반뿐. 이후 연속 볼넷 2개. 제구 불안은 치명적이다. ERA는 13.50까지 치솟았다. 마이너리그에서조차 이 정도라면 메이저리그 진입은 요원하다. 한 메이저리그 스카우트의 냉정한 평가. 박찬호 후계자라는 달콤한 포장. 한국 언론은 장현석을 두고 차세대 박찬호라는 수식어를 붙였다. 강속구, 다저스 소속, 그리고 한국인 투수라는 공통분모가 그러한 포장을 가능하게 했다. 그러나 현장의 시선은 싸늘하다. 실제로 미국 독립리그나 사회인 야구에서도 시속 90마일 이상의 공을 던지는 투수는 흔하다. 공이 빠르다고 해서 모두가 메이저리그 선발 마운드에 오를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문제는 제구. 프로는 한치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다. 야구평론가 김도훈 씨는 한국 언론은 늘 새로운 박찬호를 원한다. 그러나 지금 장현석은 박찬호와는 다른 길을 걷고 있다.
강속구만으로는 부족하다. 마운드에서 흔들리지 않는 강심장과 치밀한 제구력이 필요하다고 지적했다. AFL의 의미와 잔혹한 현실. 애리조나 가을리그는 단순한 마이너리그 연장이 아니다. 이곳을 거쳐간 선수들이 메이저리그의 슈퍼스타로 성장했다. 마이크 트라웃, 게릿 콜, 브라이스 하퍼 모두 이 무대를 밟았다. 그러나 동시에 수많은 유망주가 여기서 무너지고 사라졌다. 장현석은 재활 겸 투구 이닝 소화라는 명목으로 참가했다. 하지만 AFL은 실험 무대가 아니라 실력 검증 무대다. 그가 보여준 건 속구의 위력이 아니라 제구 난조였다. 한 팬은 SNS에 그래도 아직 어리다. 팬들의 반응도 엇갈린다. 경험을 쌓으면 된다고 희망을 걸었지만 다른 팬은 ERA 13.50? 박찬호 후계자는커녕 마이너 정착도 힘들다며 냉소를 보냈다. 동시에 들려온 다르빗슈의 그림자 같은 시기, 샌디에고 파드리스의 다르빗슈유는 은퇴를 고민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보도가 전해졌다. 아시아 최다승 기록에 9승 차로 다가섰던 그는 부상과 부진, 그리고 나이 앞에서 흔들리고 있다. 39세 시즌 팔꿈치 부상으로 고전한 그는 15경기 5승 5패 ERA 5.38이라는 최악의 성적을 남겼다. 포스트 시즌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 1과 3분의 1이닝 만에 강판되는 굴욕까지. 다르빗슈는 여전히 위대한 투수다. 그러나 그의 몸은 더 이상 전성기를 버텨낼 수 없는 듯하다. 미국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 기자 박찬호의 그림자를 넘을 수 없는가? 박찬호의 124승은 여전히 아시아 투수의 넘사벽 기록으로 남아있다. 노모 히데오 123승, 다르빗슈 115승이 그 뒤를 이었지만 시간이 흘러도 그 벽은 무너지지 않는다. 한국 팬들에게는 아쉬움이 크다. 다르빗슈가 40세까지 던져서라도 기록을 깨주길 바랐다는 댓글과 역시 박찬호는 전설이라는 반응이 동시에 쏟아진다. 전문가 분석? 희망과 절망 사이 야구 해설위원 이승엽은 장현석은 아직 20대 초반이다. 제구 불안은 치명적이지만 교정 가능성이 있다. 문제는 멘탈이다. 큰 무대에서 공을 던지며 흔들리지 않는 경험을 쌓아야 한다고 조언했다. 반면 미국 현지 평론가 제프 파사니는 다르빗슈는 은퇴를 고민할 만큼 노쇠했고 장현석은 제구 난조로 기회를 놓치고 있다. 아시아 투수들이 메이저리그에서 장기적으로 성공하기 어려운 현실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냉정히 말했다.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경기 직후 실시간 검색어에는 장현석 ERA 13.50, 다르빗슈 은퇴가 오르내렸고 온라인은 분노와 아쉬움, 희망이 뒤섞인 목소리로 가득했다. 한국 투수는 왜 제구에서 무너지나라는 비판과 역시 메이저리그의 벽은 높다는 탄식이 이어졌지만 동시에 언젠가 제2의 박찬호가 나올 것이라는 희망도 남았다. 일부는 아직 20대 초반이다. 실패도 성장의 과정이라며 격려했으나 다른 이들은 ERA 13.50이면 유망주도 아니다라며 차갑게 평가했다. 다르빗슈 소식에는 전설도 세월 앞에서는 무너진다는 현실적 반응과 그래도 그는 이미 영웅이었다는 존경이 교차했다. 특히 한 팬은 중요한 건 승수가 아니라 그가 팬들에게 남긴 꿈과 희망이라며 박찬호와 다르빗슈가 준 유산을 이제 젊은 세대가 이어가야 한다고 적어 많은 공감을 얻었다. 절망과 희망 속에서 팬들은 다시 한번 새로운 전설을 기다리고 있었다. 결론? 교차하는 두 운명. 한쪽에서는 20대 초반 유망주가 제구 불안에 무너지고 다른 한쪽에서는 아시아 최고 투수가 은퇴를 고민한다. 두 장면은 한국 야구 팬들에게 질문을 던진다. 우리는 또 다른 전설을 볼 수 있을까? 박찬호의 기록은 여전히 단단한 성처럼 서있다. 장현석은 아직 구성문 앞에서 방황 중이고 다르빗슈는 성벽에 닿기 직전 힘이 빠졌다. 그러나 동시에 아름답다. 야구는 잔혹하다. 무너짐 속에서도 우리는 다시 희망을 찾는다. 팬들은 여전히 새로운 전설을 기다린다. 언젠가 다시 한국인 투수가 메이저리그 마운드 위에서 당당히 서는 그날을. 야구는 잔혹하지만 동시에 아름답다. 다르빗슈가 은퇴를 선택하든 장현석이 다시 일어서든 역사는 계속 흐른다. 박찬호의 124승 기록은 오늘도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만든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한국인 투수가 메이저리그 마운드 위에서 새로운 전설을 쓰는 날이 올 것이다.